어떤 거 받고 싶으세요? 어떤 거 받고 싶으세요?
아무거나. 아직 초보라서.
Clear? Clear?
자, 한번 쳐볼게요.
박기덕 회원님은 다음 레슨 준비하시면 돼요. 박기덕 회원님
한쪽씩만.
다음 준비 기다리셨다가 끝나시면 준비하시면.
때 라켓을 이렇게 잡으시면 안 돼요. 여기서 이게 아니고 라켓을 지금 그렇게 잡으셔서 올려면 앞으로 가셔야 돼요. 지금 여기서 이렇게 하시잖아요.
그 다음에 황명호 회원님하고 정상문 회원님이 2번 코트 준비하시면 돼요.
없어요. 그냥 제자리에서 치는 거예요.
아셨죠? 네. <laughs> 네, 그리고 3번 코트에 유청 회원님하고 그 다음에 김창규 회원님. 예, 3번 코트에 준비하시면 돼요. 경기 끝나자마자 바로. 네, 최승미 회원님. 노래 한 곡.
좀 더 위에서 쳐요. 지금 너무 낮은 데서 치세요. 팔을 좀 더 들어주세요. 하나, 둘, 잘했어요. 하나, 둘. 공은 여기 있어요. 왼손에서 공이 뜨면 항상 이 손 앞에 있어야 돼요. 옆에 아니고, 옆에 아니고 항상 여기. 잘했어요. 하나, 둘. 공 잘 따라가셔야 돼요. 하나, 둘. 몸이 가야 돼요, 몸이. 하나, 둘. 하나, 둘. 타점 높여주세요. 하나, 둘. 하나, 둘. 좀 더, 좀 더. 지금 공이 여기 있어요. 여기. 한 발만 더 해볼게요.
하나, 둘, 쭉. 둘. 하나, 둘. 하나, 둘. 하나, 둘. 타점 높여야 돼요. 하나, 둘. 팔을 좀 더 뻗어봐요. 잘하고 계세요. 하나, 둘. 하나, 둘. 하나, 둘. 하나, 둘. 땅. 많이 치셨는데 조금만 고치시면 타점이 지금 여기가 너무 좋아요. 지금 돌아가요. 이렇게 치면 좀 더 잘하죠. 타점을 팔을 뻗지 말고.
그 다음 2번 코트에 이한영, 황명환.